복음소식 스티커 전도지로 전도할 때 하는 멘트에 대해서 같이 나누겠습니다. 첫 번째, 먼저 전도 대상자에게 명함을 주고, 안녕하세요 사장님, 저는 운명과 팔자 해결사입니다. 사장님, 운명과 팔자를 바꿔보시지 않겠습니까? 이 13단계 스티커를 다 떼시면 사장님의 운명과 팔자가 확실히 바뀝니다. 팔자가 나쁘시면 팔자가 좋아지고 팔자가 좋으시면 더 좋아집니다. 10분만 시간을 내시면 제가 무료로 떼드리겠습니다. 한번 떼보시겠습니까? 두 번째, 거절할 경우. 그럼 제가 명함을 드렸으니까 떼고 싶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을 주세요. 제가 와서 무료로 떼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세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 찾아갔을 때. 안녕하세요, 사장님. 저번에 운명과 팔자 해결사 명함 드렸던 사람입니다. 사장님, 운명과 팔자를 바꿔보시지 않겠습니까? 이 13단계 스티커를 다 떼시면 사장님의 운명과 팔자가 확실히 바뀝니다. 제가 증인입니다. 제가 이 13단계 스티커를 다 떼고 운명과 팔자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. 사장님도 이 스티커를 다 떼시면 운명과 팔자가 확실히 바뀝니다. 팔자가 나쁘시면 팔자가 좋아지고 팔자가 좋으시면 더 좋아집니다. 사장님이 10분만 시간을 내시면 제가 무료로 떼드리겠습니다. 한번 떼보시겠습니까?